손가락질 하지 말고 조용히 하라니까!
서지영 의원의 사자 후에 민주당이 잔뜩 쫄아버렸습니다.
여기 정무비서관님 계시죠? 네, 김병욱 정무비서관님 맞습니까? 예, 앉으십시오. 네, 제가 아까 질의가 끝나고 이재명 정권의 인사에 대해서 쭉 말씀을 드렸는데 김병욱 정무비서관을 왜 빠뜨렸냐고 연락이 왔습니다. 공무집행 방해 상해 경찰 폭행 전과가 있으시더라고요. 제가 빠뜨려서 죄송합니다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대통령 경호처의 박관천 정책관 내정자 또 포함해서 이재명 정권은 지금까지 확인된 것만 총 전과 삼십삼 범입니다. 몇 시간 만에 바로 이 범이 추가됐네요. 참 안타깝습니다. 여러 가지로.
민주화운동 관련돼서 분명히 얘기했지 않습니까? 사과하세요.
조용히 하세요. 예, 제가 살펴보니까 민주화 조용히 하세요. 손가락질 하지 말고 조용히 하라니까! 저는 이 정권의 인사에 대해서 팩트에 대해서 얘기했기 때문에 저는 사과할 일이 전혀 없습니다.
속이 뻥 뚫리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